오, 소금을 넣어? 어우, 이거, 야, 도토리묵.
소금 2스푼. 2, 2. 글쎄, 가루가 있는데 지금 안 하고 있어.
도토리묵을 이렇게 물에 풀고, 그 다음에 소금을 넣고
저기가 아니면 여기 앉아서 그냥 저을까봐 계속 저어야 돼.
계속 저어야 돼.
응.
뭐 불이 있어? 가스?
가스 갖고 있지. 한 방향으로 계속 저으래.
시간도 대중 없이 그냥 계속 뻑뻑해질 때까지 젓는 거야?
응.
우와.
이게 종이컵으로 도토리 가루 2개, 물 12개, 그게 한 컵에 6컵씩.
도토리묵.
1대6.
한 컵이 그때 200ml였잖아.
아니, 이거 비율이 맞아야 된대.
그래, 종이컵이 그래요. 한 컵이 200이야.
이게 200이야?
응.
아니야, 60이야. 아니다, 60은 소주잔이가.
60. 어. 소자 3개 들어갈걸.
이거 온스로 하잖아, 온스.
갑자기 뻑뻑해져.
이거 봐. 응.
한 10분 됐는데 뻑뻑해져.
으악. 불을 약하게.
와, 불을 약하게 하자.
아주 약하게 하고 20, 30분 더 저어.
불을 아주 약하게.
으악. 응, 됐다.
와, 아주 약하게 하고 20, 30분 더 저어야 돼.
응. 그리고 그거 들기름을 2스푼 넣으래.
2스푼, 들기름 2스푼은 뭐 하는 효과였지?
이거 이제 달라붙잖아, 지금.
아, 달라붙는 거 효과였지?
벽면에 지금, 예, 벽면에.
안 눌게 하는가 봐.
한 방향으로.
한 방향으로, 한 방향으로.
내가 해볼게요. 응. 벽면에 붙은 거지.
오.
응. <laughs>
<laughs>
분화가 일어난다, 분화.
도토리묵.
어머, 어머, 진짜 되네.
우와, 뻑뻑해진다.
야, 신기하다.
와, 진짜 묵이 된다.
그냥 이렇게 섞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.
음,
젓기만. 이거는 이 가루 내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.
음, 음,
가루만 내져 있으면. 야, 메밀묵보다 훨 나은 것 같은데.
음,
메밀묵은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.
음,
옛날에 하는 거 보면. 도토리 가루가 이렇게 하는 거. 아, 이제 이게 들기름이 싹 코팅이 되는 것 같은데. 이거 봐.
음.
오, 분화, 분화.
<laughs>
이번에 해보고 이제 다음에 또 처음이다 이것도.
음.
다음에 또 할 수 있게 분량이 남았어. 이렇게 하면 메밀도 재배해서 할 수 있겠는가?
이게 누가 준 거지? 순수님이 준 건가?
아니.
회장님이?
응. 누구신가 주셨어. 이게 되게, 우! <laughs> 색깔이 진짜 도토리다.
자, 됐습니다. 자, 20분 된가?
지금 20분 정도는 지났지?
네.
20분 이제 지났네. 어우, 어느 정도 된 것 같긴 해.
이게 뚝뚝 끊어지면 된다.
그거 한번 볼까?
네.
뚝뚝.
아까보다 훨씬 나아. 안 보여. 잠깐만. 너무 높이 들었어요. 잠깐만. 보여주세요.
아직도 조금 그렇긴 하네.
2, 30분이라 그랬어. 줄 흐르는데?
아, 이제 뚝뚝 떨어지네. 이렇게 떨어져야 된다는 거지.
응, 응.
끊어지면서 떨어져야 된다는 거지.
응.
줄줄 흐르면 안 되고.
한 번 더 해봐봐.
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야. 이렇게.
응, 응.
이렇게 됐네.
됐네.
이제 됐다. 아, 이거 이제 불 끄고 10분간
그대로
10분간 이제 뜸들이기.
뜸들이기. 응. 뚜껑이 맞는 게 없어서.
뚜껑이 맞는 게 없어서 이걸로.
아이고. 그냥 이걸로 걸쳐놓고 덮으면 돼.
자, 걸쳐놓고 이게 또, 이렇게.
됐습니다. 예. 두시면 돼요. 10분간.
와, 잘 됐네.
응. 응. 벌써 굳어.
우와, 구독.
이야. 이게 그 맨날 사 먹던 그 도토리묵이라는 거네. 이야. 얘는 좀 크고 얘는 좀 작아. 너무 많이 붙는다. 잘 떨어지네. 깨끗하게 막. 이야.
와, 깨끗하다.
응.
응,
이제 이걸로 다독다독 하면 돼.
응. 다독다독 하면 돼.
벌써 된 것 같아.
응.
응, 내가 해볼게.
다독다독.
그건 놔두고, 이건 그냥 놔두고. 이게 아까 들기름 묻었던 거거든.
응.
이거 봐. 이렇게 반반하게. 오, 되네.
응. 반반하게 하면 되네.
이렇게. 짠, 내일 아침 해봅시다.
됐다.